논산놀, 논산 놀매 로타리클럽 성신 양정모 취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총무 정락 성재현 총무님 참석하셨습니다. 계룡 악디 로타리클럽 노사 김경숙 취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총무 새늘 차윤숙 총무님 참석하셨습니다. 정경 나누리 로타리클럽 소다 박춘희 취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선재 김명진 총무님 안 나오셨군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논산 새나래 로타리클럽 수영 황선자 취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총무 해명 총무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논산 담소 로타리클럽 아연 이미경 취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총무를 맡고 계시는 찬호 홍지은 총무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계룡의 행, 행복이 넘치는 예스 계룡을 책임지시는 이응우 계룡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광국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미정 계룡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저희와 엠오유를 맺고 있는 계룡시 노인복지관 권주현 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저기 센터장님, 저기 별말로 센터장님 한번 인사 한번 직접 한번 해. 저희가 지금 이렇게 깨끗한 대실을 지금 예, 깨끗한 대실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이런 시설을 잘 관리되고 있는 계룡시에서 주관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친구분들 잠깐 한번 일어나시죠. 친구분들, 친구가 누가 있나요?